메리 크리스마스. 안녕.
안녕하세요.
자, 이제 선프레쉬 다니는 M군.
장점 먼저.
장점 먼저. 오케이.
다른 데에 비해서 청결한 것 같아요. 돈을 많이 준다는 점. 하지만 단 성수기 때 구월 달부터 사월 달까지인데 그때 오셔야 일 구하기도 쉬우시고 예, 되게 편해요. 여기 여름에 엄청 덥거든요. 근데 여름에 여기는 거의 대한민국의 은행 정도랄까. 완전 시원해요. 천국이에요. 여기 있으면 다른 데 가고 싶지 않아요.
<laughs> 아니, 시원하지.
예, 예, 맞아요. 완전 시원해요. 단점.
단점.
사람들이 다 여기 오면 다 막 일이 쉬울 것 같다. 솔직히 힘든 일 많이 해보고 한 사람한테는 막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,
음, 예를 들면 상하차, 택배 택배 상하차.
예, <laughs> 그거는 웬만해서는 그렇게 쉬운 사람은 별로 없고, 그거를 해서 이겨낼 수 있을 정도면 요거는 진짜 나한테 완전 쉽다.
어, 음.
싶으면 저는 영어 공부를 미드 쉐도잉으로 삼 개월밖에 안 했거든요. 내가 오실 거면 영어 공부 확실하게 하고 오셔서.
남자는 자푸지.
남자는 잡부예요. 저도 여기 와서 뭐 너 이것만 하 그런 게 아니에요. 그냥 너 이것도 해 저것도 해 저 거의 잡부 수준이어서 남자는 그거 감안하시고 꼭 오시고, 여자분들은 좀 오래 서 있으셔서 해야 될 거예요. 좀 많이 지루해요.
이제 장단점이 있지. 남자는 이제 육체적으로 좀 많이 쓰는데 여자는 정신적으로 힘들죠.
예. 그러니까 남자 약간 이게 좀 약간 양날의 검이에요. 그러니까 그냥 조용히 그냥 일을 하는 게 제일 마음이 편해요. 그냥 아무 생각 가지지 말고 오세요.
한마디로 선프레쉬를 표현하자면.
성수기 때 오세요. <laughs> 그거 위에는 없어요.
어,
네, 안녕히 계세요.
안녕.
안녕하세요. 어, 저는 선프레쉬 다닌 지 이제 거의 이제 두 달하고 반 정도 지난 것 같고요. 선프레쉬 장점이라고 하면 일단 선프레쉬 파트가 제가 알기로는 제가 있는 생산 production 파트랑 패킹 파트랑 뭐 키친 또 네, 웨어하우스 또 이런 식으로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있는 생산 파트만 저는 일을 해봐서 다른 파트는 잘 모르겠지만 어, 제가 있는 파트의 장점이라고 하면 시즌을 잘 맞춰 오신다면 그 일할 수 있는 shift를 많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시즌이 보통 빠르면 구월?
음, 웨어하우스 저 머리 쪽에. 음,
이제 조금 늦어지면 시월부터 시작을 하는데 저는 딱 시월 첫 번째 주에 딱 맞게 들어가서 어, 지금 한 평균적으로 아홉 시간, 열 시간 적으로 일은 하는 것 같아요. 뭐 못해도 한 일곱 시간, 여덟 시간은 하는 것 같고 그래서 뭐 호주 최저시급도 지켜주는 호주 공장이기 때문에 주 진짜 못해도 천불은 받고 천오백 불, 뭐 천 불에서 천오백 불 사이로 꾸준하게 받는 것 같아요.
음, 음,
그래서 돈을 벌 수 있다는 게 첫 번, 많이 벌 수 있다는 게 첫 번째 장점인 것 같고, 근데 이제 조건은 시즌 맞춰서 오셔야 된다는 거. 일단 청결에 되게 민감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따로 큐에이라고 이제 청결도를 체크하시는 분들도 한 두세 분 정도 상주에 계셔가지고 저희도 일할 때 되게 신경을 많이 써서 하고, 일단 다른 공장에 제가 얘기 들었을 때 한 사백 명, 오백 명씩 일한다고 들었어요.
음, 음.
근데 저희 공장 같은 경우에 뭐 많아봤자 한 파트당 한 같은 shift가 한 이삼십 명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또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랑 되게 친해질 수 있는 기회도 되게 많고, 그리고 이제 다 한국 사람들만 있는 것도 아니어서 되게 영어를 많이 쓸 수 있다라는 장점도 있는 것 같아요.
그치, 그치.
이게 뭐 오더가 어느 정도이고 내가 어느 정도 양을 만들어야 되고 뭐 갑자기 오더가 변경됐을 때 내가 어떻게 해야 되고 그런 거를 이제 슈퍼바이저랑 의사소통이 돼야 되기 때문에 영어도 생각보다 되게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저는 그냥 공장이라는 걸 처음 생각했을 때 뭐 그냥 단순 노동이겠거니 하고 영어를 많이 쓸 수 있는 환경이 아니겠구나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진짜 영어를 쓸 일이 많아요. 그래서 인터뷰 할 때도 영어 인터뷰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 단점은 많은 것 같진 않은데 굳이 꼽자면 이제 저희 지금 돌아가고 있는 shift가 오전 shift, 오후 shift, 그리고 night shift 이렇게 있는데 처음에 보통 들어올 때 되게 정해지거든요. 저는 처음에 오후 shift로 들어왔었는데 갑자기 오전으로 바뀐 케이스긴 한데 그게 딱 정해져 버리면 변경이 조금 힘들어요. 다른 사람이랑 뭐 swap을 하지 않는 이상 잘 안 바꿔주기 때문에 만약에 오전 shift인데 조금 일을 늦게 뭐 하니까 오전 shift가 다섯 시나 여섯 시쯤 아침에 출근을 해요.
그치, 그치.
근데 뭐 빨리 마치면 두세 시, 늦으면 뭐 한 여섯 시경 이렇게 마치니까 그때 맞춰버리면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어요. 뭐 가게들도 보통 뭐 다섯 시 되면 문을 다 닫고 뭐 그러다 보니까 뭐 제가 여유 시간에 할 수 있는 게 딱히 많지 않아요.
음,
그러니까 뭐 혼자 개인 정비 시간은 좀 있겠지만 오전 shift는 그게 안 좋고 또 오후 shift를 가게 되면 열한 시나 열두 시 출근인데 시간이 되게 애매해져 버려요. 오전에 딱히 뭘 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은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끝나면 뭐 한 막 아홉 시, 열 시 이렇게 돼버리니까 그것도 또 스트레스고 night shift는 또 night shift대로 또 약간 스트레스고 그래서 shift가 조금 단점이라고 하면 단점일 것 같아요. 근데 이거는 솔직히 상대성인 것 같은데 뭐 어떤 분은 뭐 같이 일하시는 night shift 형은 그게 좋다고 하시는 형도 있고 뭐 오후 shift면 아침에 운동을 할 수 있어서 좋다고 하는 형도 있고 그건 느끼기 나름인 것 같은데 제가 생각하기엔 단점이란 것 같아가지고
음.
단점. 그냥 이렇게 생각이 안 날 줄로 단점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개인 여유 시간이 별로 없어요. 저희가 주 칠 일 중에 보통 웬만하면 한국인 워홀들은 토요일까지 무조건 일을 해요. 뭐 본인이 나 이번에 좀 뭐 day off를 해달라 아니면 뭐 나 주말 격주로 일하겠다 이렇게 요청하지 않는 이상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일을 하기 때문에 돈은 많이 벌 수 있는데, 근데 저처럼 돈이 일 순위인 워홀러들한테는 이제 그게 좋은 장점이 될 수 있는데, 이제 뭐 여행도 생각 중이고 좀 돈은 많이 안 벌어도 주 오 일 일하고 그냥 좀 주말에 쉬고 싶다 이러신 분들한테는 조금 단점이 될 수 있겠죠. 어떻게 보면 다 상대성인 것 같아요. 아까 말씀한, 말씀, 말씀드린 첫 번째 단점도 그렇고. 그리고 마지막 단점은 솔직히 차가 없으신 분들한테는 거리가 약간 접근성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.
음,
만약에 차가 없고 운전을 못하고 그냥 시티에서만 거주하실 예정이신 분들은 물론 버스가 있지만 왕복하는데 거의 두 시간 넘게 걸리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편도가 아니라 왕복.
음,
그래서 그것만 해도 저는 만만치 않다고 생각이 들고, 근데 모슨레이크에 사시면 또 괜찮아요. 모슨레이크 살면 걸어 다니시는 분들도 꽤 많아가지고, 아니면 자전거로 출근하거나. 선프레쉬는 행복이죠.
행복.
네, 행복. 저에게 돈과 친구들과 이렇게 경섭이 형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또 주셔가지고 또 제가 이렇게 출연까지 하게 되고, 제가 땀, 땀이 비어듯 나는데 지금 아, 좀 가둬놓고.
아유, 아유, 고맙네. 나 취조실에서.
아유, 네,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출연할 수 있으면 출연하겠습니다.
아, 아, 안녕, 고마워.
선프레쉬 장점은 장점은 일단 돈을 많이 줘. 돈 많이 주고 어, 시즌 맞춰서 들어오면은 음, 만약에 진짜 돈 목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되게 괜찮게 벌어갈 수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다른 공장 비해서 되게 환경도 깨끗하고 이제 여름에 일할 때 되게 시원하게 일할 수 있다는 것도 좋은 것 같고, 확실히 세컨 따로 오시는 분들한테는 고기 공장이나 이런 데보다는 좀 더 편한 데서 일하고 세컨 할 수 있으니까 그것도 좋은 것 같고, 어, 사람들 분위기가 편하다 그래야 되나? 그런 상사들하고 지내는 분위기가? 단점은 어, 이거는 이게 남자들이랑 여자들이랑 좀 다를 것 같은데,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, 하, 이 말아, 말로 설명하기 참 어려운데.
욕해도 상관없어. 아니, 편집.
아, 욕, 욕은 아니고요. 그냥 좀 이런 가십 이런 게 되게 많고, 좀 시기, 질투 이런 거?
음,
근데 뭐, 다른 공장에 비하면 여기가 괜찮은 편이라고 하긴 하는데, 어, 뭐, 만약에 이제 내, 우리 팀이 다른 팀보다 조금 더 일을 많이 한다.
음,
이러면 이제 그거를 또 질투를 해서 그런 거에 대해서 컴플레인, 시간에 대해서 컴플레인 거는 사람들도 있고, 뭐 또 예를 들어서 뭐 그냥 이유 없이 누구 한 명 싫어하면 뭐 컴플레인 잡을 때까지 계속 잡아서 뭐 한마디로 말하면 어쩌 일종의 괴롭힘 이런 거.
음,
근데 사람들 조금씩 이제 먼저 다가가고 이러다 보면은 친해지고 나면 다 또 괜찮고 그냥 눈치껏 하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.
음,
이게 근데 좀 이거는 여자들한테만 해당되는 얘기 같고 남자분들은 보면 대체로 그냥 다 어울려서 잘 지내시는 것 같더라고요. 휴식 시간을 중간중간 안 주고, 자, 만약에 열 시간 일해도 어쩔 때는 브레이크 한 번 가고 이런 거? 뭐 다섯 시간 일하고 브레이크 삼십 분 갔다가 다섯 시간 하고 이렇게 한다든지 그런 거? 다른 공장은 다 중간중간에 스모크가 한 번씩 있다고 하는데.
음, 내가 듣기로는 그 뭐지, 돈 벌려고 일부러 브레이크를 안 간다고 하던데. 원래 법적으로는 대여섯 시간에 이제 한 번씩 가는 건데 무조건 갈 수 있는데 말하면 보내주는데 사람들이 돈 벌고 싶어서 그냥 참는 거라고 하던데.
어, 그래? 네. 아, 진짜요? 근데 말하기가 다른 사람 다 안 가는데 나만 말하기가 약간 그게 몰라.
눈치 보여서.
이게 약간 한국인의 마인드일 수 있지만. 그럼 근데 사실 뭐
원하면 원하면 보내주는데 대부분 안 가지. 왠지 모르겠는데.
대부분 안 가죠. 그쵸.
마지막으로 선프레쉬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하면 선프레쉬란 너에게 아, 너에게 선프레쉬란.
음, 선프레쉬랑 너무 어려운데. 한 나에게 이거는 너무 의미가 깊어지네. 나에게 기회? 돈 벌고 싶은 목적도 있었고 어, 세컨도 따고 싶고 이랬는데 운 좋게 night shift로 들어가가지고 좋은 기회였던 것 같아요.
음, 오케이.
그렇습니다.
고마워.
네, 안녕.
안녕.